안녕하세요. 결전의 악모 결전입니다. 오늘 영상은 독일 만프레드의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만프레드의 스킬과 강화장치, 제공권 장악과 비행관제를 이용해서 비행기 재생시간을 10%로 맞춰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설 강화장치를 사용하고 있죠. 뇌격기 체력 증가와 뇌격기의 데미지 증가 효과를 볼 수 있는 강화장치입니다. 그래서 전설 강화장치를 쓰면서 독일에겐 사용하지 않았던 근접 신관, 박내 10% 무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물론 제 최후 일격은 뇌격 슬링을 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스킬이죠. 요번 모드에서 참 재밌는 모드가 있더라고요. 빌드 뷰어라는 항목인데, 빌드 뷰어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본인의 함장 스킬과 강화장치 그리고 신호기까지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 물론 방송에서 제 함장 스킬과 강화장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치를 했는데 이게 또 역효과가 있어요. 아군 함선을 타겟팅하면 아군 함선의 함장 스킬과 강화장치 그리고 신호기까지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다음 영상에서 이 빌드 뷰어로 북미가 왜 예전 같지 않은지를 알게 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독일 만프레드 영상입니다. 현재 아군은 구축이 한 대이지만 상대는 구축이 두 대죠. 그래서 초반에 좌측 아군 구축이 없는 2번 라인에서 구축을 먼저 찾고, 그리고는 8, 9 라인 쪽의 구축을 찾기 위해서 왔죠. 독일 같은 경우는 구축에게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어랩입니다. 지금 현재 전설 강화 장치를 쓰면서 박내 10% 무시를 줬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두 발에 8600이라는 데미지를 입히게 된 거죠.
사람들이 독일은 뇌격기로만 구축을 견제한다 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독일도 공격기로 구축을 견제해야 할 때에는 견제를 해야 되죠. 과관통, 관통, 물론 과관통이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공격기로도 구축에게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 같은 경우 보시면 거의 이 에임이 함재기 뒤쪽에 X축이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X축이 살짝 뒤에서 앞으로 당겨졌습니다. 그리고는 이 고도가 지금 이 X축이 함재기보다 뒤에 있다라는 거는 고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거든요. 낙차되는 탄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타겟의 이동속도 시간도 플러스가 되죠. 즉, 이 타겟이 지금 현재 움직였다면, 지금 현재 크렘린은 움직이지 않는 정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움직이는 타겟이었다라면 이 탄은 함선이 움직인 바로 떨어지는 시간과 움직인 타겟의 움직인 시간이 합산이 돼서 탄착군은 이 선미 부분에서 만들어지게 되죠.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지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탄이 선수갑판과 함교갑판, 즉 엔진룸의 두 발, 선수갑판 탄약고의 한 발, 그래서 총 세 발의 탄이 만들어진 겁니다. 시타델이 세 개의 약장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독일 같은 경우는 애초에 급폭기가 고고도에서 비행을 시작해서 바로 하강을 하기 때문에 이 고도 자체가 급강하 폭격을 사용하는 미국이나 일본보다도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에임이 활성화돼 버리죠. 즉 낙차 시간이 상당히 길다라는 얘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축을 뇌격기로만 잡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축을 찾기 위해서 공격기로 꺼내오는 중에 진안이 구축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핑을 찍었죠. 공격기로 구축을 때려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보시는 것처럼 과관통 4발에 관통 4발입니다. 뭐 큰 데미지는 안 들어가죠. 하지만 공격하는 시간 동안 구축을 노출함으로써 아군이 사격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센스 있는 진안이 상대 구축을 잡아내죠. 그리고 저는 항상 지금 독일 같은 경우 만프레드가 4편대가 출격을 합니다. 총 12대가 출격을 하게 되죠. 하지만 항상 두 편대를 돌려보냅니다. 워낙 체력이 낮기 때문에 대공 능력이 중급 이상인 함선에게는 함재기가 쉽게 갈려나갑니다. 그래서 항상 두 편대로 한 번의 공격만을 시도하게 되죠. 진안이 1번 라인의 구축을 잡아냈습니다. 또한 아군 클레버는 엘빙이 델타 점령을 하는 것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보신 것처럼 9번 라인을 통해서 말타를 잡기 위해서 진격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시 엘빙의 위치를 아군에게 찾아줘야 합니다. 물론 전체적인 <laughs> 플레이에서는 조금 팀 플레이에서는 마이너스지만 본인 목적은 완료했죠. 항모를 잡았기 때문에 아군이 조금 더 수월하게 플레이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클레버를 잡기 위해서 우스터가 뒤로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 델타 쪽의 대공이 조금은 약해진 상황인 거죠. 제 입장에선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상대 항모가 격침이 됐고 대공 경순양함이 뒤로 라인에서 뒤로 완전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미 상대는 두 개의 점령지를 가지고 427점, 아군이 380점. 리플레이에서 이 점수가 지금 반대로 표시가 되고 있어요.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4점이 두 번 올라가죠. 상대 점수입니다.
지금 점수차가 49점 차, 즉 상대 전함을 한 대 잡아냄으로써 100점의 격차, 즉 상대에겐 60점을 깎아내리고 아군에겐 40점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택하는 거죠. 아군 침몰 60점, 적군격침 40점, 합이 100점이죠. 크렘린을 노려봅니다. 그렇게 점수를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크렘린을 노렸지만 크렘린의 선의 능력으로 어뢰를 또 피해내게 되죠. 이제 또 이 딸피 크렘린을 잡기 위해서 갈 수는 없습니다. 지금 델타 쪽 두 대의 야마토가 있지만 현재 우스터가 아직 합류하지 않은 이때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델타를 진격하고 있는 전함들을 빠르게 타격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딸피 크렘린을 잡으러 가는 것보다 현재 델타에 있는 시키시마 견제를 우선으로 잡았던 겁니다. 지금 공격기는 아까부터 가만히 중앙에 서 있는 순양함을 노리기 위해 가는 거죠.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독일의 공격기는 순양함에게 가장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항상 독일 공격기는 이렇게 어떠한 지형지물이 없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임이 크게 움직이지를 않았죠. 헌데 잠시 뒤 후반부, 잠시 뒤에 우스터를 공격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시면 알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시키시마를 막아야 됩니다. 이 시키시마가 현재 델타 지역을 벗어난다면 아군들의 측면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아군들이 쌈 쌓이게 되죠. 물론 알라스카와 야마토 두 대가 측면을 공격할 수는 있습니다만 저 함선들은 믿을 수가 없는 함선이었기 때문에 시키시마를 지속적으로 공격을 한 거죠. 이제 시키시마는 아군들이 잡아냈습니다. 그 사이 아군 슐리펜도 중앙에서 격침이 되고 말았죠. 우스터가 다시 델타 라인 합류를 시작합니다. 지금 에임은 너무 깊게 들어왔죠. 보시는 것처럼 에임이 앞으로 살짝 움직일 때 탄을 떨궜지만 분고가 지금 후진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낙차 시간 플러스 함선의 이동 시간까지를 합산했을 때 탄착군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보여드렸던 크렘린 때와는 완전 다른 탄착군으로 탄이 형성이 돼버렸던 거죠. 그래서 제가 에임이 너무 깊게 들어갔다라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저때 제 판단은 저 함선이 다시 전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에임을 좀 깊게 <laughs> 들어갔던 플레이입니다. 지금 아군들의 탐지 도움 피해량도 만만치 않고 뭐 제 딜량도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도 보시는 것처럼 점수는 상대가 611점, 아군이 447점. 점령지 탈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점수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죠. 거기다가 상대는 항공모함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불리한 상황이지만 점수 격차가 쉽게 좁혀지지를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격기가 이렇게 지형지물이 없는 곳에서 공격을 해야만 가장 편안하게 공격을 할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지금 바로 우스터를 치러 가기 위함인데, 우스터의 측면을 보기 위해서는 우측에 지형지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 섬을 따라 섬 사이로 들어가면서 공격을 시도하기 위해서 섬을 우회하고 있는 거죠.
보시면 에임이 들어옵니다. 평지였죠. 하지만 이 우측에 있는 지형지물 때문에 함재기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에임이 보시는 것처럼 앞으로 밀려 나가게 된다는 거죠. 즉 함재기 기체를 듦과 동시에 에임은 앞으로 전진을 하기 때문에 저런 지형지물에서 공격을 하실 경우는 이렇게 에임이 앞으로 나가는 것까지 예상을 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순간 타이밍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 4번 라인에서 놓친 크렘린이 결국엔 죽지 않고 델타까지 왔습니다. 다행히 체력은 많이 복구하지 못한 상태로 왔죠. 여기서도 실수한 것이 함재기를 지금 풀편대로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보시면 귀환하는 함재기가 지금 한두 대? 한 대 정도일 겁니다. 여기서 함재기를 몽땅 잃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독일 같은 경우는 두 편대를 가지고 한 번 공격으로 끝내는 것이, 그리고 이렇게 대공이 몰려있는 곳은 두 편대로 딱 한 번만의 공격으로 끝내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잘 관리해왔던 함재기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도 뇌격 슬링을 쳐야 되는데 뇌격 슬링이 아닌 두 편대를 그대로 가지고 들어가죠. 또 한 번의 실수입니다. 우스터에 지금 대공방어 사격 스킬 T키를 눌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6대의 뇌격기가 모두 다 격추되고 말았죠. 점수차가 점점 좁혀지지 않다 보니까 무리한 플레이로 계속 판단이 흐려집니다.
함선 격침으로 겨우겨우 점수를 좁혀놨지만 지금 이 상태로 계속 간다면 다시 적군의 점수가 역전하는 일이 발생이 되게 되죠. 거기다가 상대 경순양함 우스터와 하우덴리우가 두 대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독일 함재기로서는 접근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함선들입니다. 여기서도 그냥 한 번만 <laughs> 공격하고 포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꼭 마무리하겠다라는 욕심에 보시는 것처럼 다가가는 동안 함재기가 모두 다 격추됩니다. 그나마 이 단 한 발마저도 안 맞았다라고 판정이 되죠. 저는 얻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함재기만 모두 다 잃게 된 거죠. 우스터 점령을 시도하는 우스터에게 갈 수도, 그렇다고 썬더러를 치러 가기 위해서는 이 3번 라인을 돌아서 측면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데 마음만 급해집니다. 그걸 알면서도 무리한 공격을 시도해서 공격 횟수를 한 번 더 날려먹게 되죠. 지금 리플레이를 봐도 제 판단 미스가 너무도 잘 보이네요. 이렇게 탐지도움 피해가 20만을 찍어가면서 게임이 승리로 끝났던 독일의 10tier 만프레드 영상이었습니다. 상대 썬더러가 지금 현재 대공방어 사격 스킬을 켰죠. 독일로서는 뺄 수도 들어갈 수도 없는, 들어가도 죽고 빼도 죽는 암울한 상태에 <laughs> 걸린 거죠. 독일 극복기로서는 저 상태에서 함재기를 선회해서 나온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함재기 선회 능력도 떨어질 뿐더러 극복기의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함재기를 잃게 됐던 부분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